아하, 신나게 놀아볼까? 나 모르는 사람 손들어봐. 아무도 없네. 좋았어. 레전드 오브 룬테라 2.6 패치노트. 나 징크스가 생선 대가리와 함께 읽어줄게. 야, 생선 대가리, 뭔 말 좀 해봐.
아니, 저는 출연료를 못 받았는데요.
초월체의 제국 시즌 토너먼트가 업데이트됐어. 이제부터는 모든 건틀렛이 3판 2선승제로 진행되니까 건틀렛에서 최고의 영광을 획득하고 초월체의 제국 토너먼트에 도전해보라고. 아니 잠깐 잠깐, 저거 상금 하나면 총알이 도대체 몇 개야? 야, 생선대가리! 우리도 참가해볼까?
저희 머리로는 조금...
뭐라고? 안 들려! 듣고 싶지도 않고. 다음은 새로운 장식 요소야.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? 레전드 오브 룬테라 출시 1주년을 기념해서 새로운 장식 요소가 출시됐어. 1주년 포로 단짝이부터 카드 뒷면까지. 이야, 아주 죽여준다. 내 검과 딤땅은 데마티아의 것이다. 가렌과 카타리나의 감정 표현까지 추가됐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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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근데 둘이 무슨 관계래? 야, 생선대가리 뭐라고?
이거 다 얼마예요?
얼마냐고? 돈 따윈 필요 없어. 전부 다 공짜야. 로그인만 해도 선물을 받을 수 있고 이벤트 퀘스트까지 클리어해주면 이 모든 것을 공짜로 얻을 수 있다고. 이런, 벌써 끝나버린 거야? <laughs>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른 사람! 이제 다 눌렀나 보네. 그럼 나 간다. <laughs>